자, 오늘은 이제 로스트사가 문제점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원래는 중급자 편 이어서 만들고 있었는데, 어떤 초보자 분이 한 말이 저에게 이게 로스트사가 이거 패치를 해야겠다, 이거 도움을 좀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로스트사가 문제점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영상은 이제 문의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아마 여러분들의 댓글도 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로스트사가 문제점 같이 보도록 하죠. 제가 생각하는 로스트사가 문제점입니다. 우선은 ladder가 망한 거, 그 다음에 진영전 망한 거, 그리고 신규 유저, 복귀 유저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 그리고 용병 장비 테스트 없이 출시하는 거. 물론 자기 딴에는 테스트 하겠지만 저는 이게 거의 테스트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에 중점을 뒀고요. 신규 유저, 복귀 유저 배려 없음. 그리고 밑에 것들은 제 희망사항, 이런 것도 출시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입니다. 보도록 하죠. 우선 ladder 문제점입니다. 보상 문제. 일단 101위부터 1000위까지 보상이 동일해서 ladder 하는 사람이 많지도 않은데 100위 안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은 ladder 몇 판 하다 말아버려요. 어차피 보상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 연결된 말입니다. 보상 부족으로 유저들 참여율이 적죠. 그리고 등급 세분화가 안 돼 있어서 일단 자신의 실력이 측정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비슷한 실력끼리의 매칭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매칭되고 매칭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어요, ladder에는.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 ladder가 랭킹전이 된다면 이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이제 등급을 세분화 시켜서 ladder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신의 등급이 보이게. 왜냐면 낮은 등급인 사람들은 이거 동기부여가 되고, 높은 등급인 사람들은 명예가 돼가지고, 높은 등급인 사람들 이 자체가 이제 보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미니홈피도 이런 식으로, 이건 제가 임의적으로 이제 만든 건데 구글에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가져다가 우두머리라는 친구 미니홈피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면 좋겠다.
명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시각적인 요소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겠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진영전 문제는 이제 릴리, 패트 등이 팀전에서 심각하게 좋은 용병으로 인해서 게임 진행이 불가능하다. 지금 패트랑 릴리가 현역인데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용병들이 팀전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요. 패트 같은 경우는 뒷곡으로 인원수 제한 없이 다 때려버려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거기다가 그거 맞게 되면은 용병 교체가 안 되고 속성도 걸리고. 그리고 릴리 같은 경우는 잡기도 어려울 뿐더러 팀전에서 영향이 너무 커요. 그냥 혼자서 다 해먹어요. 그래서 이런 용병들이 계속 생겨나면은 진영전이 될 수가 없어요. 저도 옛날에 메피스토 처음 나왔을 때 접었고요. 그때부터는 진짜 게임이 아니라 생각했어요. 메피스토 처음 나왔을 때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그 다음 서퍼 나왔을 때 접었고, 그 다음에 <laughs> 닥터 스파이더 나왔을 때 이 게임 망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결국에 이 용병들은 많이 죽었죠. 닥터 스파이더 같은 경우는 아예 죽어버렸고, 서퍼랑 메피는 아직도 쓰이고 있습니다. 적당한 것 같아요, 밸런스가 지금은. 그리고 보상 부족으로 유저들 참여율이 없다. 보상이 없어요, 진영전이. 옛날에 진영전 했던 이유가 여기 길드 순위, 진영 포인트를 활용해서 길드 순위를 올리려고 했어요. 단합력도 좋았고, 그때 길드 순위가 어떤 명예였기 때문에 그런 동기부여가 있었는데, 요즘은 길드 순위가 중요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인원수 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물포 5인 6인 이거 다 뺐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상위권 5명이 뭉쳐버리면 하위권 사람들 죽어도 못 이기고 재미도 없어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많은 인원으로 하는 사람들은 재밌을지 몰라도 이 인원을 잡는 사람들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로스트사가 대회는 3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3인이 고정이에요. 근데 이런 불필요한 인원수를 굳이 만들 필요가 없죠, 진영전 할 때. 그래서 좀 인원수 제한을 2인에서 3인으로 아예 걸어버리고, 그리고 매칭을 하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팀도 여러가지 팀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진영전이 좀 활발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부터 이제 중요한 건데, 이 케이크빵이라는 사람, 이 사람 때문에 이 PPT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몬스터 던전을 하고 있었는데 부계로 이 사람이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프로 탈출은 가보니까 사람들이 넘사벽이던데 파밍보드 못한다고 쫓겨나서, 이 전에도 여러 채팅이 있었는데 막 쫓겨났다라고 말을 하시고, 그리고 잘해지고 싶다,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을 하셨어요. 저는 부계라서 저도 이제 상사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계급이, 그래서 아, 신규 유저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많이 모르는구나, 그리고 신규 유저가 존재하구나 라는 걸 느껴서 신규 유저에 대한 이거를 패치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로스트 사가에서는 비슷한 실력을 가진 유저들끼리 전투하게끔 하는 시스템이 없다. 사설 게임이기 때문에 강퇴가 가능하고, 실계라는 게 있긴 하지만 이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저도 계급 <laughs> 실력이 중령 사호봉인데 제 이 <laughs> 실계 상대를 만나게 되면 제가 거의 100% 이겨요. 그래서 저는 <laughs> 실계가 의작이 나긴 했는데 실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아예 이거를 좀 건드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뉴비들이 할 게 없어요. 들어와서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아는 지인들, 로스트 사가에서 아는 분들도 있어서 그 사람들이랑 전투하면 되는데 이분들 할 것도 없고 비슷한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뉴비들의 스펙을 어느 정도 올리게끔 해서 기존 유저와 어느 정도 전투가 되게 도와주게끔. 그러니까 뉴비들끼리 싸우는 거는 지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생각하고 얘들의 스펙을 올려서 기존 유저들과 싸우게끔 그걸 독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뉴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지도해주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공략법 이런 거 있는데 솔직히 그런 거 누가 읽어봅니까? 실질적인 퀘스트랑 엮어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배려 부족 첫 번째, 전 이거 계급 제한 걸어둔 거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레어 용병 골드로 사게끔만 해놓은 거, 쓸 수 없게끔. 이게 왜 문제인지. 자, 높은 계정을 가지고 있는 유저에게 이런 용병들만 사용해서 게임하라고 하면 재미를 느낄 것인가? 물론 재미 느끼는 사람도 있겠지만 세이버나 이런 거 쓰는, 유니크 쓰는 사람들한테 이런 걸로 상대하라 그러면, 장비도 거의 없이 이런 걸로 상대하라 그러면 할 수 있는가? 저는 절대 전투 못한다고 생각해요.
게임이 안 돼요. 그냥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거 제한을 지금 걸어둬서 신규 유저들은 이런 용병들로만 싸우게끔 해놨어요. 육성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용병까지 쓸 수 없게 하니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저는 용병 제한을 해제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패소를 주고, 대신 패속의 가격은 늘리고 기간제 용병에게 페널티를 주는 거예요. 레벨을 50 이상 키울 수 없게끔. 레벨 50 이상인 용병을 아무리 써도 레벨업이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치장이 안 되게. 로스트사가 꾸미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로스트사가. 그리고 레벨 중요하죠. 이 두 개를 멈추면은 언젠간 이거를 영구용병으로 바꿔야 돼요. 일단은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이제 영구용병으로 바꾸게끔 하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퀘스트 문제점. 전 퀘스트가 거의 약간 쓸모없다 생각하거든요. 보상들도. 일단은 퀘스트, 로스트사가 플레이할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딱 네 가지예요. 패소, 장비, 용병, 육성. 이것들이에요. 이거에 관련된 게 필요한 거예요, 로사에서는. 그래서 보면은 보상을 보면은 별로 쓸모가 없죠. 이것도 쓸모가 없고, 이건 제가 실제로 초보자 퀘스트를 그나마 할 만한 거를 가져온 건데 이래요. 초보자 퀘스트 보상이. 이거는 정말 안 좋은 퀘스트라고 생각, 이거는 그나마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난이도가 어렵지도 않고 보상도 적절하다고. 근데 이벤트 퀘스트 보면은 보상이 이래요. 비교가 안 됩니다. 이런 퀘스트들하고. 이런 초급 용병 소환서를 옛날이나 썼지 지금 이런 거 쓰라 그러면 못 써요. 다 이런 구닥다리 용병만 나오고 못 씁니다. bounding 콤보도 지금 사라진 이 시국에. 그리고 너무 이벤트 퀘스트 의존도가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보완했으면 좋은 점은 실질적으로 필요한 퀘스트들, 육성 관련 퀘스트, 공격력을 30 찍어보자. 그래서 퀘스트 보상을 주고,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게 지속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30 찍었으면 40 찍기 퀘스트, 50 찍기 퀘스트, 60, 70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서 퀘스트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뭐 방어력 이속이 됐던 이런 육성 퀘스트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육성이 필요성을 못 느낀다면 시스템적으로 육성을 이렇게 찍게끔 만들어서 강제로라도 이렇게 육성을 찍게끔, 육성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육성 50 이상 용병 5명 보유, 이런 퀘스트 해가지고 보상 주는 거죠. 그리고 용병 관련 퀘스트, 영구 용병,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를 독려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거를 기간제로 풀었을 때 이렇게 용병 영구로 만들 수 있게끔 퀘스트를 만들어서 5명, 6명 이런 식으로 늘려가는 퀘스트 만들어서 보상을 좀 좋은 걸 준다면 아마 계속 만들려고 하겠죠. 그리고 장비 관련 퀘스트, 강화하기. 지금 강화 퀘스트 보면 보상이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25강부터 30강 찍은 퀘스트가 증발하는데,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25강 장비 몇 개 보유 이런 퀘스트. 그래서 장비 몇 가지만 강화하는 게 아니라 강화를 여러 가지를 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초보자들에게. 그리고 영구 장비 몇 개 보유하기, 이러면 이제 이런 퀘스트. 그 다음에 장비 분해 퀘스트. 그리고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추후 컨텐츠 관련 퀘스트, 보상은 경험치로, 이거를 반복 퀘스트로 고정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프로탈출 3판 하는 거랑 3분짜리 몬스터 던전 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경험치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프로탈출 이런 걸 독려를 해서 보상을 경험치로 그냥 많이 때려버리는 거예요. 몬스터 던전 하는 거랑 비슷할 정도로. 그래서 보상을 용병 계급 경험치 10,000을 주고 EXP 선택권 하나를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프로탈출 래더 진영전 관련 퀘스트는 경험치 관련 보상을 줬으면 좋겠다. 이벤트로 이제 참여를 하게끔 해서 그런 보상도 좋지만 고정적인 퀘스트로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용병 장비 테스트 없이 출시. 전 이거는 좀 개발자들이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문제점을 보자면 현재 운영자들이 밸런스 체크를 정확하게 하지 않고 만들어서 출시를 한다. 그러니까 밸런스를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개발자들이 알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랑 저나 이런 사람들이 더 밸런스를 잘 알아요. 우리는 실질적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제대로 체크가 되지 않는 용병 출시가 돼서 진영전 ladder에서 사용이 돼버리고, 그리고 버그가 자주 발견되고, 그리고 신규 용병들은 현금을 써가지고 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기 용병들을 키우기 시작하고 주캐로 만들어서 사용하다 보면은 과도한 하향으로 용병을 죽여버려요. 아예 쓸 수 없게끔 만들어버립니다. 그럼 그거를 주캐에서 버려야 돼요. 그 정도로 막 없애버려서 일단은 페널티가 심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주캐를 저희가 키우면 패소, 장비, 육성, 아무튼 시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요. 이게 RPG적인 요소인데 뭐 롤처럼 이런 게임이면 그냥 뭐 어떤 용병이 챔피언이 하향이 되면 다른 챔피언을 파면 되는데 로사는 주캐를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RPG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무조건 볼 수밖에 없어요. 이로 인해서 배신감을 느껴요. 실제적으로 사망한 용병이 점퍼, 낭일, 리, 닥터 스파이더, 음양사, 갈포드, 드릴 더 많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개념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밸런스를 잘 만들어서 출시를 했으면 유저들이 그거에 대해서 뭐 잘 키워서 하향 당할 일도 없고 그냥 편하게 키울 수 있는데, 과도하게 좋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사고 나니까 나중 가서 하향을 심하게 때려서 아예 쓸 수 없게 만들면 이거 환불도 안 해주고 피해는 유저들이 다 봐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그러니까 애초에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용병은 패트리어트랑 릴리. 이거는 한 번쯤 건드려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게임이 완전 개판이 됐어요. 이거는 좀 패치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패트리어트랑 릴리 한 번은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패트리어트 같은 경우는 범위를 좀 줄이고 방파를 놓고 속성 이런 거를 살짝 줄여서 그리고 한 명만 맞추게끔 했으면 좋겠고, 릴리는 그냥 날개 찢어버렸으면 좋겠어요. 릴리 이 싸가지 없는 새끼는 이거는 죄송합니다. 릴리에 대한 좀 감정이 쌓여서. 그래서 개인적인 해결 방법은 개발자들은 밸런스를 잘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저들에게 체크 받는 게 효율적이다. 그래서 일주일간 유저들에게 테스트를 받는다. 그래서 무료로 용병을 제공하고 레벨 제한은 50으로 걸어둬요. 더 이상 레벨이 안 올라가게. 그리고 육성 비용은 0원으로 고정시켜서 용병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ladder랑 진영전에서는 당연히 사용이 안 되게 해두고 유저들에게 후기를 듣는 거죠. 그리고 기간이 끝나면 용병을 회수하고, 그리고 유저들 피드백을 받은 후 용병을 다시 점검하고 테스트를 받고 유저들의 평가로 이제 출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개발자들이 테스트하는 거를 대신 유저들이 할 수 있고, 유저들은 이 용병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있어서 자신과 마음에 든다고 하고 패치가 정확하게 돼서 나온다면 안정적으로 이제 살 수 있겠죠. 뭐 하향 이런 두려움 없이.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로사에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용병 치장을 좀 많이 출시했으면 좋겠어요. 장비들과 용병은 자주 출시하면 밸런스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치장은 밸런스가 문제가 발생할 수 없어요. 왜냐, 꾸미는 거기 때문에 이걸 100개를 만들든 1000개를 만들든 로스트사가 유저들은 좋아할 겁니다. 꾸밀 게 다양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로스트사가 유저들은 현재 장비 스킨 치장 등으로 유저를 꾸미는 거를 신경을 많이 써요. 장비 스킨 만들어 놓은 작품을 구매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희귀 치장을 뽑기 위해서 변기통 낚시터에서 사는 사람도 있어요. 하루 종일 낚시만 해요. 그리고 이처럼 꾸미는 것에 많이 신경 쓰기 때문에 치장을 늘려서 출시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 생각인데 특정 날에 뭐 어린이날, 뭐 할로윈데이나 뭐 주년 이런 날에 골드로 2000 골드나 이런 걸로 한정판으로 치장을 판매를 해도 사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 진짜로 그 정도로 치장은 제가 봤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줄 평을 쓰자면, 밸런스를 망쳐서 용병 장비 출시할 거면 차라리 치장을 만들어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레드오션이에요. 이미 많은 장비들이 나와서 쓰는 게 한정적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더 사기인 장비를 만들게 되면은 또 밸런스를 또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사기인 장비가 아니면 사람들 사지도 않을 거예요, 이제는. 생각을 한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광장 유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로스트사가 광장 포크레인을 보고 옛날에 얻었던 아이디어인데, 광장에 보면은 블럭이랑 여러가지 놀거리들이 많아요. 뭐 광장에서는 버그들도 하나의 놀이가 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테스트 공간이에요. 광장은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그래서 저는 탈 거를 추가해서 미니게임 같은 거를 자체적으로 만들 수도 있겠고, 아무튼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골드로 판매하는 거죠, 탈 거를. 그래서 비용을 이제 각각 다르게 뭐 2인용, 4인용, 1인용 등 자동차를 출시해서 유저들끼리 놀 수 있게끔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광장에 사람이 많으니까 광장에 컨텐츠를 늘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VIP 자동차, 요게 좀 중요한데, 고가의 자동차, 이런 람보르기니 같은 벤틀리, 비싼 자동차를 특정 금액 이상 현질한 유저에게 지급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현질 유도도 되고 보상받는 사람들도 재밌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출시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거래 시스템입니다. 현재 로스트사가 거래는 장비봉인 주문서를 활용하여 거래를 한다. 일회용 거래는 구매자는 거래로 구매자는 다시 판매할 수가 없어요. 거래는 패소로만 가능하다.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RPG 요소가 있기 때문에 좀 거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트레이드와 경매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경매장 거래는 골드하고 페소로 물품을 구매할 수 있고, 페소를 골드로 구매가 가능하고 골드는 페소로 구매가 가능하다. 이게 뭐냐면 트레이드를 통해서 페소와 골드를 서로 바꿀 수가 있어요. 대신에 여기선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수수료 10%, 20%, 30%. 그러면 골드를 충전하지 않고 유저들끼리 사니까 개발자들은 손해를 보는 게 아닌가, 로스트사가는 손해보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기존에 있던 골드가 다른 사람에게 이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골드를 만들어내서 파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던 게 다른 사람에게 옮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수수료가 발생하고 소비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골드를 구매하는 사람은 로스트사가에 쓰려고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명의 살려는 사람이 바뀌어서 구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전혀 문제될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에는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약간 세금 같은 거죠. 거래가 많이면 많을수록 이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겠죠. 금액도 커지겠죠. 이 수수료 모든 유저가 쓰는 만들어내는 이 수수료가. 그래서 저는 이제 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할 때는 수수료가 발생하게 하고 경매장에서는 수수료가 좀 약하게 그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장비 판매서는 30만 페소. 지금 장비 봉인서가 4,800원인데 그 가격을 주고 살 사람이 100명 중에 한 두세 명밖에 안 돼요. 그걸 돈 주고 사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싸리 장비 판매서를 30만 페소로 정해서 이제 장비를 봉인해서 팔게끔 하고, 그리고 유니크 판매서 3,000골드에 판매를 하고요. 유니크 장비 판매서가 5,000골드에 판매가 됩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예예요. 얘로 용병을 판매하려고 한다. 3000 골드 아까 보셨죠? 판매서를 사서 판매 가능 상태로 만들고 용병을 판매합니다. 근데 판매 금액이 원래 투자한 돈이 3,000원이죠. 기본 용병 가격이 9,800원이에요. 그럼 이득을 보려면 이 가격도 있으니까 적어도 5,000원에는 그래도 팔아야 이득을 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7,000원에 올려요. 용병 한 명을. 그래서 판매자는 3,000 골드를 소비해서 이게 팔리게 되면 4,000 골드의 이득을 보고, 구매자는 9,800원짜리 7,000원에 샀으니까 2,800 골드를 이득을 봅니다. 그리고 로스트 사가는 1만 골드의 이득을 봐요. 왜냐면 판매자가 3,000 골드 일단 썼죠. 용병을 팔기 위해서. 그리고 구매자가 7,000 골드를 충전해서 사요. 그래서 용병 가격을 이미 벌어요. 이 거래를 통해서. 판매자가 로스트 사가가 아니라 일반 유저인데도 상관이 없습니다. 골드 소비만 이루어진다면. 왜냐하면 게임에서 판매를 했을 때 이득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게임에 현질을 했을 때 이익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골드가, 그러니까 현금이 골드화가 됐을 때 그때 이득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모두가 좋습니다. 판매자는 골드 벌어서 이득, 그리고 소비자는 싸게 사서 이득. 시세만 잘 조정한다면 거래 시스템은 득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래 시스템이 있으면 좋은 점이, 재판매가 불가능한 상품을 사는 거는 부담이 커요. 근데 그 부담을 줄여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자신이 썼던 거를 다시 팔 수가 있으니까. 거래가 활발한 게임일수록 유저들의 현금에 게임이 많이 들어간다. 메이플 리니지 RPG 게임에 거래가 없다면 현질한 유저가 몇 명이나 될까? 로사는 완벽한 RPG 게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있는 게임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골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30강 장비를 2만 골드에 팔아요. 그러면 그걸 사기 위해서는 누군가 2만 골드 충전을 하던가 어디서 끌어와야 돼요. 그래서 그걸 삽니다. 판매자는 개발자가 아니라 유저들끼리의 거래지만 거기에 발생하는 수수료와 그리고 그걸 사기 위해서 충전하는 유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로스트 사가에서 이렇게 상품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알아서 상품이 발생하고 그리고 소비가 계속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 시스템을 잘 만들면 로스트 사가에서는 가끔씩 상가 패키지 이런 거 출시해가지고 확률적인 것들 이렇게 해주면은 좋겠죠. 왜냐면 유니크 나오는 용병 소환서를 확률로 팔아요. 그거를 사서 유니크가 나와요. 그럼 그거를 만약에 재판매했을 때 유저들이 팔았을 때 4만원에 벌 수 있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도박적인 요소가 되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어렵나? 아무튼 거래 시스템이 이거를 잘 만들어 놓으면 저는 이게 유저들끼리도 편하고 개발자들은 앉아서 그냥 돈 벌 수 있는 건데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그동안 이제 영상을 못 올렸던 게 제가 이제 컴퓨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컴퓨터가 안 켜졌어요. 켜졌다가 지 혼자 꺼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가지 시도 끝에 이제 컴퓨터를 고쳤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컴퓨터가 초기화가 돼가지고 편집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다시 깔아야 되는 상황이라 저번 주에 이제 영상을 만들지도 못하고 그랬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이번 주부터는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